안녕하세요. 베스트 인테리어입니다. 지금 누수 탐지를 하러 왔은 숫자가 올라가기 때문에 누수가 되면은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외부 쪽으로도 물이 떨어져 있고, 어, 흐르고 있습니다. 실내 쪽으로 가서 누수 탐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마다 하루에 한두 번씩
네, 압을 콤프레셔로 넣고 있습니다.
누가 밥 먹었느냐고.
어, 오 점 사로 압을 넣었는데요.
옛날처럼 그렇게 밥
지금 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 밥상에 심어서 또 신문지라도 먹어. 아유.
청음 탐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청음 탐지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부엌과 베란다 사이의 벽에서 지금 청음이 들리고 있습니다. 네, 온수 쪽에서 지금 에어가 빠지고 있고 벽면을 지금 탐지를 하고 있는데요. 포인트는 지금 이 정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확인한 후에 벽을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자기 압이 떨어지질 않고 있는데요. 이럴 때는 좀 당황스럽습니다. 네, 피피 파이프 노-, 노랭이라고 많이 하는데요. 어, 다시 압이 새고 있습니다. 갑자기 탐지를 하다가 압이 탐지를 하다가 압이 갑자기 안 새는 경우는 당황스럽게 됩니다. 어, 피피 파이프 노랭이라고 하는 이 파이프는 수축과 팽창이 많이 일어나고 갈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 동파이프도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데요. 어, 배관 정확한 터진 부분을 확인 후에 배관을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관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주름관으로 연결을 하고 있는데요. 어, 주름관의 장점이 잘 꺾이는 장점도 있지만, 어, 고무 바킹이 들어가기 때문에 연결을, 어, 물이 새지 않도록 꼼꼼히 하셔야 됩니다. 배관이 연결이 다 됐습니다. 어, 백색 초석경으로 마무리를 하고, 어, 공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석경 시멘트, 백색 시멘트도 마감을 하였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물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반응이 빨리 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뺀 건 맞구만.
압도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